안녕하세요, 겜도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이 제 레전드 스토리 진행 상황에 대해서 여쭤보셔가지고 그것과 관련돼서 제 냥코 스펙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려고 해요. 현재 레전드 스토리는 1장, 2장, 2장 이제 밀어야 되고요. 지금은 현재 레전드 스토리는 진행을 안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레전드 스테이지는 2장까지 밀었고 현재 기캐 스펙이고요. 기캐 스펙. 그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대포는 업그레이드 안 시켰고요. 성은 7레벨, 나머지는 다 풀렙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광란 스펙을 말씀해 드릴 건데요. 현재 광란은 광빌더, 고양이벽, 새, 고래, 거신 이렇게 5개가 있고요. 빌더랑 벽은 만렙이고 나머지는 1렙입니다. 고래랑 이렇게 만렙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울슈레지는 현재 탱구 1레벨 안 쓰고 있고요. 아수라, 칼리파 다 안 쓰고 있고, 코마리는 미래편 미는데 쓰고 있고 또 검은정 나올 때 쓰고 있습니다. 또 양돌이는 그냥 거의 모든 덱에 웬만해서 쓰는 것 같고요. 악사는 좀비편, 세계편 좀비 밀 때 쓰고 있고, 포노아는 거의 모든 덱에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EX 캐릭터도 설명을 해드릴까 하는데요. EX 캐릭터는 지금 이제 무트랑 발키리 20렙 이렇게 두 개 쓰고 있고, 꼬마 고양이랑 빌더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오늘 영상 봐줘서 고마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